요즘은 세대와 상관없이 유튜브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튜브는 이제 단순 재미로만 보는 게 아니고 정보를 검색하는 검색 엔진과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유튜브에서 검색해 본 적 없으신가요? 특히 고가의 전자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유튜브를 보고 정보를 얻는 경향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노트북만 검색하더라도 월 조회수가 육천 회가 넘고 연관 키워드까지 본다면 이렇게 많은 조회수가 발생합니다. 여러분이 이 키워드 중에 하나만 잘 잡아서 영상을 만들면 하나만 노출이 돼도 자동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의 키워드로 하루 조회수 이백이 나온다고 치면 이런 영상을 열 개만 만들어도 하루 이천 조회수가 나옵니다. 저의 경우 이천 조회수면 쿠팡 파트너스 월 수익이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우리가 대형 유튜버가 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제가 쿠팡 파트너스로 월 사백 이상, 많게는 육백 이상 벌게 된 것도 이런 키워드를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구글과 마찬가지로 한번 상위 노출된 영상은 한동안 잘 떨어지지 않으며 몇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노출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자동 수익이라는 거죠. 제가 시월 말에 갑자기 집이 추워져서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한 온풍기 하나가 있는데요. 이걸 올렸더니 하루에 육백 조회수가 꾸준히 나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특히 계절가전인 만큼 추워지기 시작하면서 그래프가 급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채널은 고작 시월 달에 시작한 채널이며 최근 삼십 일 기준 이십삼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실제 판매된 수익을 봐도 온풍기가 이렇게 팔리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판매 수량을 보면 오십 개가 넘죠. 생수나 휴지 같은 저렴한 생필품이 아닌 이상 이렇게 몇만 원 하는 전자제품의 수량이 이렇게 나오는 게 우연일까요? 내가 올린 영상이 노출이 되고 영상이 설득력이 있고 구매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팔리는 것입니다. 온풍기뿐만이 아닙니다. 게이밍 헤드셋, 차량 휴대폰 거치대, 블랙박스 등 더 고가의 제품도 지속적으로 팔립니다. 이렇듯 우리는 현실적으로 대형 유튜버를 쫓아가기보다는 키워드를 발굴하고 이것으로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심지어 직접 구매한 제품이 아니고 그냥 제품의 사진 같은 자료만 모아서 만들어도 이렇게 수익을 만들 수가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이 제가 추구하는 전략이고 이것으로 매달 수백만 원의 쿠팡 파트너스 수익을 올립니다. 영상을 성의 없게 만들어서는 이런 전환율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제품이 가진 특장점인 셀링 포인트를 파악해서 영상에 녹여야 하고 이 제품을 구매해야 하는 근거를 제시하고 설득을 시켜야 합니다. 이것은 원고가 하는 일입니다. 블로그에서도 설득력 있는 글을 써야 하듯 유튜브도 일단 설득력 있는 원고를 만들고 제품 판매로 이어져야 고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유튜브로 가장 수익을 빨리 올리는 방법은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만들어서 동영상 조회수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키워드를 발굴하고 설득력 있는 영상을 만들어 제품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편하게 돈을 버는 방법에 너무 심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적당히 응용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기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케팅의 근본적인 것은 무시하고 기술적으로만 다가가면 쉽게 얻은 만큼 쉽게 잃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알고리즘만 기다릴 게 아니라 키워드를 발굴하세요.
그리고 설득력 있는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세요. 그럼 단기간에 몇십만 원에서 백만 원 넘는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경쟁자들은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여러분도 빨리 참여하셔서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기 바랍니다.